사장님들, 바쁜 점심시간에 손님들은 막 몰려드는데 갑자기 테이블 오더가 멈춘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손님들은 주문한 음식 안 나온다고 막 짜증낼 테고, 겨우겨우 음식은 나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정산은 안 된 거예요. 하루 종일 고생은 다 하시고 돈은 못 챙긴 거죠. 이렇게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싸다고 막 설치하면 큰 피해 볼 수 있습니다. 테이블 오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공짜로 준다는 테이블 오더도 있고 월 10,000원 정도 하는 테이블 오더도 있는데 월 20,000원이나 하는 하이오더가 왜 더 많이 설치되는 걸까요? 여러분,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싸다고 덜컥 계약했다가 큰 피해 볼 수 있거든요. 실제로 지금 테이블 오더 설치하시고 큰 피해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실제 사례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싸구려 제품을 설치했다가 기계가 자동 고장으로 먹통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바쁜 시간대 테이블 오더가 멈추면 가게가 엉망이 되거든요. 그래서 싸구려 제품 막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 KT 하이오더는 고사양 프리미엄 단말기거든요. 실제로 삼성전자 패널에 납품되는 태블릿 패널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고장이 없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불친절하고 느린 AS입니다. 테이블 오더 고장났다고 AS 접수를 하면요, 전자기기라서 당연히 고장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거나, 사장님 그거 택배 사서 좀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사장님은 지금 당장 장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 업체들도 많으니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KT 하이오더는요, 15시 이전에 연락 오는 거는 당일 방문하고요, 15시 이후에 오는 AS는 다음날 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벽 2시까지 전담센터가 있어서 원격으로 AS 처리를 해드리거든요. 신속한 AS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테이블 오더 업체는 1개, 3개 이렇게 있거든요. 저희 KT는 전국에 152개나 되는 직영 AS 센터가 있습니다. 테이블 오더 업계에서는 KT가 유일한 대기업이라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불안한 네트워크와 결제 누락입니다. 테이블 오더는 무선 와이파이 통신을 기반으로 하거든요. 이 네트워크 기술이 불안정하면 기기도 멈출 수 있고 주문이 누락된다든지 결제 누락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업체들은 이 와이파이 기술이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타사에서 만든 와이파이를 이용하고 있거든요. 이게 호환이 잘 안 돼서 굉장히 불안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1위 기업이 KT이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리고 KT 하이오더는 하이오더 전용 와이파이를 설치하거든요. 그만큼 무선 네트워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간섭을 안 받으려고 전용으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이파이가 끊김없는 주문과 결제 누락이 없게 만드는 겁니다. 이 와이파이 환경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KT에서만 제공하는 결제 누락 방지 시스템 특허가 있습니다. 이 특허 기술은요, 99.99% 결제 누락을 방지하거든요. 다른 업체들은 지금 결제 누락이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KT는 지금까지 결제 누락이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 점도 참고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정말 조심해야 하는 건데요. PC 수수료라는 게 있습니다. PC 수수료가 뭐냐면 카드사 수수료 외에 추가로 떼가는 수수료거든요. 월 매출이 3천만 원만 되어도요, PC 수수료가 5%면 무려 150만 원, 매달 150만 원의 수수료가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공짜로 준다, 월 10,000원이다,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KT에는 월 이용료 외에 어떠한 요금도 나가지 않습니다. 설치비도 없고요. 각종 부자재 비용도 나가지 않습니다. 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어떤 함정이 없는지 충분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 제가 설치한 하이오더 사장님들한테 전화해서 녹취를 들어봤거든요. 제가 하는 말 믿지 마시고요. 그 녹취 한번 들어보시고 가시죠.
여보세요?
네, 대표님 KT입니다. 사용하시면서 좀 도움이 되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이게 주말에는 이제 몰릴 때 아무래도 좀 도움이 좀 많이 되고 있는 편이에요.
네.
네.
혹시 어떤 부분이 도움 되시는지 좀 궁금하신데 얘기해 줄 수 있나요?
홀은 저희 어머니 한 분이서 일단 계산을 하고 있거든요.
네.
테이블 오더가 있으니까 계산하고 이제 할 시간에도 다른 것도 할 수도 있고 바쁠 때는 또 주방에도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편하죠.
네. 혹시 뭐 고장나서 AS 요청한 적은 없으신가요, 아직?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설치한 지 지금 그래도 한 이제 뭐 4개월, 5개월 넘어갔는데 괜찮으시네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뭐 문제 생기면 연락 주시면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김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몇 가지 좀 여쭤봐도 되나요?
예, 예,
설치할 때 유튜브 보고 오셨다 하셨잖아요.
예.
유튜브 보고 그 지니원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은 주문 누락 같은 게 그런 게 없어지고 인건비 절감.
네네네. 네네.
내가 그 기존에 이제 유튜브 보기 전에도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
네.
근데 나하고 똑같더라고. 그래가지고 바로 그 신청하게 됐어요.
아, 그럼 뭐 실제로 지금 운영해 보시니까 그 도움이 되시나요?
지금 직원들도 엄청 편하죠. 뭐냐면 무조건 인건비가 절감돼요.
아,
우리가 이제 뭐 기존에 4명이면 3명도 충분해. 3명도 충분하고 기존 이제 3명도 일이 줄어들었어, 많이.
아, 아, 그러세요? 오, 네네.
일하는데 수월해. 뭐냐면 그 전에는 이제 테이블이 우리가 이제 뭐 이제 한 룸가점은 20개가 넘는데 가서 손님 오면 띵동 하면 이제 가서 주문 받아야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포스에다 다 찍어야 하잖아.
네네.
찍다 보면 또 누락 끼는 것도 있고 또 깜빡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테이블에서 띵동 하면 또 사이드 메뉴 주문하면 또 가서 또 주문 받고 또 포스 찍어야 하고 뭐 술 같은 것도 일일이 다 가서 그 우리가 이제 이 오더를 받아야 하잖아요.
음, 음, 네네. 네네네.
테이블 가서.
네네네.
그러니까 뭐 동선이 반에 반도 더 줄어들었어요.
음, 음.
예, 동선이 엄청 줄어들어가지고 아주 양 좋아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소상공인 도우미.
KT 지니원은 하이오더를 설치하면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